안녕하세요. 아세아뉴스 최사원입니다. 저희 아세아텍이 2023년도 상주농업기계 박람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박람회 일정은요, 4월 4일 화요일부터 4월 7일 금요일까지 경상북도 상주에서 시행될 예정입니다. 저희가 보여드릴 제품은요, 효율적인 연비와 강력한 견인력, 뛰어난 가시성으로 축산 작업에 특화되어 있는 MF트랙터 프리미엄 S시리즈 5S, 강력한 내구성과 빠른 작업 속도를 자랑하며 현지화 작업을 통해 한국 필드에 완벽 적응한 CLAAS 원형 베일러 롤란트 540RC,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트랙터형 차축 시스템, 저소음 팬, 디지털 모니터 적용으로 뛰어난 작업 성능과 편의성을 더한 1000리터 디젤 SS기 신제품 D10, 최대 13.5m 확장이 가능한 슬라이딩 붐 적용으로 더 빠르고 정확하게 논과 밭의 방제 작업이 가능한 붐 스프레이어 승용관리기 BS600V까지 다양한 제품 보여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 지난 아세아텍 연전시 기념 이벤트 반응이 아주 뜨거웠죠? 이번에도 아세아텍이 상주 박람회를 기념하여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이벤트, 바로 스탬프 투어 이벤트입니다. 스탬프 카드에 기재된 4가지 제품 중 2가지 이상의 제품 설명을 듣고 전시 요원에게 스탬프를 받으면 100% 당첨의 뽑기 이벤트에 추첨할 수 있게 됩니다. 1등 MF8S 블랙 에디션 피규어, 2등 MF8S 또는 MF5S 피규어, 3등 CLAAS 선글라스, 4등 CLAAS 모자 또는 MF keyring, 5등 아세아텍 제작 타포린백을 드리고 있어요. 끝이 아닙니다. 부스 데스크에 있는 QR코드를 스캔하여 설문조사를 완료하면 추첨을 통해 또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 2023년도 상주박람회 아세아텍 부스 지나칠 수 없겠죠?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상 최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